보증보험을 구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누가 불안해요? 은행이 불안하죠. 음. 은행이 불안하면 얘가 어떤 짓을 할까요? 그 불안 리스크에 대한 비용을 누군가한테 또 전가할 거 아니에요. 그게 임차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아, 음, 렘군님, 오늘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뭐죠?
<laughs> 이번에 금융위에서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구십 퍼센트를 줄인다고 오늘 뉴스에 도배가 됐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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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대체 무슨 내용인가요?
전세금에 대한 대출을 해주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뭐 물건을 담보로 잡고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그 전세금을 담보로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대출을 좀 자연스럽게 해주라고 내가 보증을 백 퍼센트 다 설게 라고 해준 거죠.
음.
그래서 허브 같은 기관에서 이제 보증을 서주는 건데, 기존에는 전세금이 뭐 삼억이든 오억이든 백 퍼센트 보증을 서줬는데 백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로 축소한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갑자기 이렇게 한다고요?
네. 조금 뭐 의아할 수 있긴 한데 뭐 이렇게 한 적이 잘 없으니까요. 제 생각은 그래요. 뭐 이제 이렇게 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어떻게 할 수밖에 없을까, 그리고 국가는 왜 이렇게 할까, 이 두 가지를 조금 오늘 살펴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은행에서는 은행이 사실은 제일 겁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대출을 해주는 입장이잖아요. 전세금 삼억이면 대출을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칠십 퍼센트에 대해서 그냥 빌려줬을 때 이걸 띄면은 자기가 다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는 건데 국가가 보증해준다고 하니까 그냥 해주는 거거든요.
아,
담보대출보다 훨씬 더 까다롭게 하지 않잖아요, 전세대출은.
네.
근데 이거를 구십 퍼센트만 해준다고 하면 이제 은행이 어떻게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까 나름대로 고민을 좀 하겠죠. 그래서 보니까 관계부처 협의까지 다 마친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올해 일 분기 중에 실시할 거다, 그런 뉴스를 저도 봤습니다.
근데 정부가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대출 총액을 조금 관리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 대출은 이제 디에스알 지금 삼 단계가 올해 칠월 달부터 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대출을 계속 줄여나가고, 전세 대출 같은 경우는 천장이 없거든요.
네.
한도가 없어요.
음.
최근에도 보면 어떤 연예인이 뭐 청담동에 있는 뭐 고급 빌라를 백이십억인가 뭐 백억인가 이걸 전세로 들어갔는데 대출을 떼봤더니 팔십 퍼센트가 대출인 거예요.
아. 아.
그 대출 금액만 뭐 칠십, 팔십억 되는 거죠.
네.
만약에 누군가가 오백억짜리 전세 들어가면 거기서 또 대출을 할 거란 소리잖아요. 이 좀 문제가 있잖아요.
아.
대출 한도를 조금 줄이고 싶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가 조금 이제 내려가면 사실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전세가가 조금 높더라도 그냥 전세 대출을 하면 금리가 이제 낮아지니까 쉽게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역으로 이야기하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역할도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도 사전에 좀 브레이크를 걸고 싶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전세 금액이 못 올라가는 게 일단 첫 번째 목적인 거고, 그리고 실제 국토연구원에서 이런 발표가 있었어요. 전세 대출 보증은 주거비 완화에 효과가 조금 있긴 한데 전세 가격 변동성이 좀 커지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다.
음,
전세 가격을 상승시킨다. 이렇게 분석 결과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 보증을 좀 줄이는구나 하는 생각이 있고, 그리고 이제 대출 총액 줄이고 싶은 거, 그 두 가지 목적이 아닐까 그런 생각하는 거예요. 결국 이제 두 가지 키가 있는데, 전세를 안정화시킬 거냐, 아니면 안정화시키긴 시키는데 뭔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반대적인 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보증보험을 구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누가 불안해요? 은행이 불안하죠. 음. 은행이 불안하면 얘가 어떤 짓을 할까요? 그 불안 리스크에 대한 비용을 누군가한테 또 전가할 거 아니에요.
아, 음,
그게 임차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래서 대출 금리가 올라가든 뭔가 돈을 지불하게 되겠죠. 근데 그랬을 때 정부 입장에서는 아, 임차인이 그 부담을 지는 게 맞을까? 아니면 전세를 안정화하는 게 맞을까에 있어서 일단 안정화에다가 한 표를 던진 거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어떤 것들이 변하게 될까요?
네. 당연히 이제 자연스럽게 시나리오가 나오죠. 은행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보증을 구십 퍼센트만 해주니까 대출을 최대한 많이 안 해주려고 하겠죠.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지방에 가면 뭐 매매가가 삼억인데 전세가가 이억 칠천인 곳이 있어요. 전세가가 구십 퍼센트예요. 너무 위태위태하잖아요. 전세금이 이억 칠천인데 이억 칠천에서 백 퍼센트 다 대출을 해주진 않잖아요.
네.
근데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불안하잖아요.
음,
은행 입장에서. 근데 그 보증을 서주니까 해줬던 건데 보증을 안 해주면 한도를 최대한 줄이려고 하겠죠.
아,
그래서 저는 대출 한도가 지금보다 조금 더 줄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전세 한도도 줄지만 또 이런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뭐 십억인데요. 전세가 오억이에요. 근데 전세 오억인데 대출을, 전세 대출 최대로 하면 팔십 퍼센트잖아요. 사억까지 대출 나오잖아요.
네.
근데 십억에서 사억이면 무난하거든요. 그래도 이거를 사억에 대해서 국가에서 백 퍼센트 보증을 안 해준다고 하니까 십 퍼센트는 뭘로 가는 거예요? 십 퍼센트는 그냥 신용대출로 가는 거예요. 그럼 신용대출은 금리가 전세대출보다 높거든요. 합쳐서 이걸 평균을 내보면 결국은 전세대출에 대한 그 이자 비용이 증가하겠구나. 거주 비용이 증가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들이 전세를 정말 선호하죠. 근데 전세에 대한 비용이 증가하면 전세랑 비교하는 게 뭐예요? 월세잖아요. 두 개 중에 누가 더 확실히 저렴하냐 이거 보고 선택하는 건데, 아, 전세가 조금 줄어들고 월세가 조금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 생각을 하죠.
그럼 렘군님 말씀대로 전세 보증을 이제 안 해주면 사람들이 전세 들어가기 꺼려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전세가는 떨어지고 월세는 올라가는 걸까요?
네. 뭐 사람들이 그래도 전세를 좋아하긴 하죠. 근데 여기서 조금 이제 헷갈리는 게, 사람들이 전세를 꺼려 한다는 게 구십 퍼센트를 해준다고 해서 내 전세금을 구십 퍼센트밖에 보장을 못 받는 그런 개념은 아니거든요.
음,
전세금 사고가 많았잖아요. 전세 뭐 전세금을 안 준다거나 빌라 왕부터 해가지고 많았잖아요.
네. 음,
그 전세금을 보증받으려면, 보장을 받으려면 이거는 이제 전세 보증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 거고요. 그거랑 별개죠. 그래서 개인은 무조건 전세 보증 보험을 가입을 해야 돼요. 그거랑 별개로 지금 국가가 은행한테 보증을 서주겠다는 거거든요.
음.
이거를 지금 조금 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입장에서는 여전히 전세를 선호할 것 같다, 이 생각은 해요. 은행이 좀 불안해하니까 은행에서 뭔가 이제 액션을 취할 거라는 거고, 전세금 상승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효과가 좀 있을 거라고 봐요.
아.
떨어진다라기보다는 올라가는 거를 좀 막겠다. 그리고 이제 그 수요가 만약에 월세로 가게 되면 월세가 조금 수요가 많아지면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아. 그럼 해당 정책이 부동산 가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까요?
예. 아, 가격이에요.
네.
뭐 오르고 내림에 저는 어느 정도 영향을 좀 줄 거라고 봐요.
매매 가격이.
왜냐면 전세 가격 자체가 매매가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전세가 너무 많이 오르면 아, 돈 좀 더 보태가지고 집을 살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전세가 안 올라가면 그 생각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좀 집을 지금 이미 보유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사실 특정 지역은 공급이 부족하고 특정 지역은 공급이 많아요. 그래서 어디는 전세가가 막 오르고 어디는 전세가가 내려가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서울 같은 경우는 공급이 앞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전세가가 조금 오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정부에서 전세가를 안정시켜야 되는데 공급을 제때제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음. 네.
삼 년 이상 걸리니까 야, 이걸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을까? 그 생각 아이디어를 지금 하, 떠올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전세 대출을 그냥 옥죄해버리자.
음.
전세금이 올라가면 매가 올라가는 게 직접 영향을 주니까 전세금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걸 잡으면 매가 올라가는 부분도 어느 정도는 잡을 수 있겠다, 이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럼 가격을 잡으려고 지금 전세 대출 보증도 이렇게 했다.
뭐 그것도 잡고 대출 늘어나는 것도 잡고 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재밌는 건 뭐냐면 그 사례가 이미 있거든요. 아파트가 지금 대상인데 과거에 이제 빌라하고 빌라왕 사건 터졌잖아요.
네.
그렇게 했을 때 뭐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전세를 못하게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사고가 계속 터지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빌라가 사실은 다가구 중에 하나가 빌라잖아요. 거기에 전세를 지금 들어온 거잖아요. 또는 뭐 그냥 다가구가 아니라 다세대에서 하나의 빌라일 수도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전세 보증보험 가입을 사람들이 해야 되잖아요.
네.
이거를 하기 엄청 어렵게 만들어놨거든요.
아,
공시가격이 백이십육 퍼센트인가? 그 이내에 돼야지만 보증보험 가입을 해줬거든요.
음,
공시가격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백이십육 퍼센트를 하면 원하는 전세 대출이 안 나오거든요. 결국은 보증보험을 손대가지고 전세 가입을 못하게 막아버렸어요. 근데 아파트는 조금 다르긴 해요.
음.
보증보험을 가입은 할 수 있어요. 보장을 받을 수 있어. 근데 전세를 선택했을 때 그 부담이 조금 늘어나게끔 만들어 둔 거죠. 근데 어쨌든 매매가에는 영향을 주겠다, 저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이제 두 개죠. 그냥 전세 살 거냐, 월세 살 거냐. 이 두 개를 고민하고 있고, 압도적으로 전세 선택한 사람이 많았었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에이, 내 집만 해버리자 이런 사람도 있긴 하겠죠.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전세 대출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를 해가지고 매매 대출을 일으키고 그냥 자가로 들어가면 사실은 매매 대출은 그렇게 지금 타이트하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특례 같은 것도 있고 그렇게 또 가는 사람들이 있겠다. 풍선 효과 좀 있을 수는 있겠다. 많지는 않겠지만, 근데 궁극적으로는 전세랑 월세 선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전세보다는 월세 비중이 조금 늘어나겠구나. 근데 그게 뭐 폭발적으로 갑자기 많이 늘어날 것 같진 않아요. 서서히. 근데 그러다가 만약에 지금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해주던 거를 칠십 퍼센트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면 이제 정부가 원하는 대로 여기 있던 사람을 이쪽으로 마음대로 보낼 수 있죠.
음.
그러면 이번에 팔십, 뭐 더 가네? 칠십. 그럼 내가 전세를 없애고 싶으면 없앨 수도 있겠구나. 빌라처럼.
아,
그 생각도 사실은 듭니다.
무섭네요. 그러면 전세 사는 입장에서는.
어쨌든 비용이 나가긴 나가잖아요. 전세 하더라도 전세 대출을 하면 비용이 나가는데 아무래도 전세가 비용이 좀 적게 나갔죠.
음.
대출을 안 하고 올 전세 들어간 사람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사실은 매달 돈 나갈 게 없잖아요.
그 사람들은 돈이 많잖아요.
어, 여유가 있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 같은 경우도 전세가 만약에 사라지게 되면 물건들이 점점 월세만 나오고 전세가 엄청 귀해진다거나 그러면 선택지가 또 월세밖에 없으니까 또 월세로 갈 수밖에 없겠죠.
아, 네. 음. 그럼 이게 전국이 다 똑같을까요? 서울이랑 지방이랑 조금 다를까요?
음, 일단은 효력은 저는 동일할 거라고 봐요. 적용은 똑같으니까요. 뭐 수도권만 이렇게 하겠다고 한 건 없었거든요.
음.
다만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그 영향이 어느 지역에 더 타격이 클까, 이건 제가 생각해 봤어요. 서울은 전세가율이 조금 낮고 뭐 지방도 사실은 어떤 곳은 전세가율이 굉장히 낮고 어떤 곳은 높은데, 저는 그게 서울이냐 지방이냐 관계없이 전세가율이 높은 곳이 영향을 많이 받겠다, 이 생각을 합니다.
음.
왜? 지금 불안한 건 은행이에요. 그럼 그 사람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전세가율이 높은 아파트를 전세 대출해 주는 걸 제일 무서워해요. 음. 보증 비율이 지금 구십 퍼센트니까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러면 한도를 줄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까 지방 중에서 전세가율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인 지역이 있거든요.
네.
이 지역들은 무조건 대출 한도가 줄겠다.
그럼 지방이 일반적으로 전세가율이 조금 더 높으니까.
지방에서도 요즘은 광역시보다 소도시 중에서 뭐 공급이 부족한 이런 지역들이 전세가율이 높거든요.
네. 아.
그 지역이 가장 타격이 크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럼 렘군님 말씀을 요약을 해보면 대출 한도를 줄 수 있고 전세 대출 금리도 조금 더 오를 수 있고 타경은 지방 중에서 전세가율이 높은 곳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 개인이 전세금 보장을 받으려면 이거랑 상관없이 전세 보증보험을 가입하면 될까요?
그거는 지금도 하고 있는데 무조건 해야 되겠죠. 아. 정리를 잘 해주셨네요. 방금 얘기한 게 다 맞고, 근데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엄청난 변화는 아닌데 전세금 상승분이 이제 조금 더 더뎌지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은행은 자기가 알아서 다 자기 걸 챙길 것 같고 우리가 걱정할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결국 이제 임차인의 입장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궁극적으로는 주거 비용이 좀 늘어나겠다 그 생각을 살짝 들고, 그 다음에 지방의 전세가격이 너무 높은 곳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근데 거긴 사실 리스크가 좀 있긴 하거든요.
음.
그것들을 미연에 좀 방지한다는 측면에서는 이 정책이 뭐 그렇게 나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 금리가 내려가잖아요.
네.
금리가 내려가는데 사실 일반 대출보다 매매 대출보다 전세 대출이 조금 더 금리가 좋거든요.
음.
근데 매매 대출을 하는 느낌처럼 될 수 있겠구나.
음.
거주비용이 좀 늘어나니까 그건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은 또 듭니다.
음.
그러니까 리스크냐, 누가 그걸 또 책임져야 되냐, 감수해야 되냐, 이 싸움인 것 같아요.
아, 오늘도 궁금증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집을 언제 어디에 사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요. 사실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없죠. 언제 사느냐, 이게 너무 중요하죠. 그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손품으로 알 수 있느냐, 저평가된 단지, 시세 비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담아둔 제가 거의 만 구 년 동안 하고 있는 정규 강의입니다. 오프라인을 진행하니까요. 좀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내 집 마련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다, 이런 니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전 수업을 하나 제가 만들었고요. 거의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들으면 제가 봤을 때는요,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입지 매트릭스가 있거든요. 삼백 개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개인 피드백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내 집 마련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제가 댓글로 좀 남겨 놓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